오늘 저녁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는 어떤 환경 안에 살고 있습니다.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물질의 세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이 영적인 존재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이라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거기에는 반드시 이 영적인 존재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세계와 영적인 세계가 이렇게 분리된 세계처럼 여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데 성경의 여러 기록을 보게 되면 그들이 우리의 육신의 세계 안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말씀도 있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런 표현이 에베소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 하는 표현 때문에 아유, 그, 그 사람, 그 존재들은 하늘에 가서나 만나지 여기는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은 우리도, 우리도 하늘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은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가 지금 땅에 살고 있지만 또 우리도 하늘의 존재예요. 그래서 이 하늘과 땅의 세계라는 것은 이게 분리된 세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늘도 물론 다 같은 하늘이 아니죠. 하늘에도 삼층천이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하늘을 표현할 때 하늘들 이런 복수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땅과 붙어있는 이 공중이라는 하늘도 있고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사는 이 현실, 하나님만이 거하시는 하늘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이라는 것은 결국 이 하늘과 땅이 함께하는 현실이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에도 땅만 보지 않아요, 않잖아요. 하늘과 땅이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이 같이 보인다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들, 그것도 만물의 한 부분이지 땅과 격리된 다른 세상의 존재가 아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도요, 옛날부터 땅에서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또 현혹했습니다. 미혹했습니다. 지금도 땅에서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시대에도 귀신들의 존재, 아, 귀신들의 존재도 이 땅의 환경 안에서 어, 나타난 그런 공존하는 존재라는 것을 증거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 생각할 때 사람들이 그냥 보이는 거, 만질 수 있는 거, 그리고 뭐 영적인 거, 아니 그런 거 미개한 환경 속에서나 다루는 것이고 그거는 뭐 신비한 세계 속에서나 나타나는 일이지 우리하고 상관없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어리석은 그러한 생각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적인 세상, 영적인 환경 중에 최고의 환경이 어디겠느냐? 이거를 우리가 물어볼 때 오늘 일 절의 말씀이 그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요. 예, 이게 하나님의 은밀한 곳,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 이게 장소적인 의미예요. 뭐 은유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지만 땅과 이렇게 격리되어 계시지 않는다는 표시가 어디 있습니까? 그 증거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늘에도 계시지만 이 땅에 우리와도 실제적으로 현실이 되어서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이제 귀신들 하면은 타락한 천사들이거든요. 그 귀신들은 돌아다니는 거 알고 있죠. 예, 성경에도 기록이 돼 있으니까. 그런데 귀신들 말고 선한 천사들은 하늘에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걔네들이 뭐예요? 그럼 하늘에서 놀고 있어요? 귀신들은 여기서 막 활동을 하는데 걔네들은 뭐 아무런 뭐 잡도 없이 거기서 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천사들에게 어떤 명령을 어, 이 내리셔서 수행하게 하시는데 그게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십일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예, 이 하나님의 존재와 함께 선한 천사들도 우리와 함께 공존한 세계에서 우리의 현실을 같이 살아가고 있다. 이 성경의 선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휘본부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먼 하늘이 하나님의 지휘본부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큰 항공모함이 있죠. 항공모함이 떴다. 이거는요, 항공모함 한 척만 뜨는 게 아니에요. 항공모함 전단이 뜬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제가 좀 찾아봤더니 뭐 무슨 기능을 하는지는 잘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항공모함이 뜨는 곳에 순양함 두 척, 구축함 열한 척, 상륙함 세 척, 소해함 뭐 해갖고 배가 육십 척이 뜨고요. 그리고는 이 항공기가 이삼백 대가 같이 뜨고요. 거기에는 잠수함, 핵 추진 공격 잠수함도 세 개가 바다 밑에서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는 이 병력이 이만 명이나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가 되어서 뜨는 게 바로 항모 전단이라 이렇게 서, 그, 어, 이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그러면 성도 한 명이 움직이는 거는 보일 때는 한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가 그냥 성도가 아니잖아요. 성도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신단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건데 하나님과 나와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 모든 게에서 우리를 지키신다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무엇라고 나타냈느냐? 만군의 여호와로 나타냈거든요. 만군이라는 것은 그 군단을 이끌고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이시다. 천군 천사를 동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한 사람이 움직이는 거, 한 성도가 움직이는 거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군단이 함께 움직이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영적인 현실이에요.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건드리려고 해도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고 접근이 불가능한 이유가 있어요. 왜요? 그건 우리 때문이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사탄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느냐? 그렇지 않아요. 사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올 수 없기 때문에 만들어내는 계략이 있습니다. 그 계략이 두 가지인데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니까 그 두 가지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로다. 예, 첫 번째 대표적인 사단의 계략이 덫을 놓는 거예요. 올무를 놓는 겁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라는 거는 굉장히 은밀한 중에 새가 모를 때 사냥꾼이 덫을 놓은 것처럼 사단이 이 함정을 파놓고 이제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탄이 우리에게 올 수는 없지만 내가 스스로 걸어가면 그 함정에 쑥 빠지게끔 덫을 놨다는 겁니다. 욕심을 자극합니다. 욕심만이 아닙니다. 이 본능을 또 자극하는 거예요. 사람이 굉장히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있, 있거든요. 성적인 충동만 아니라 분노의 충동도 있습니다. 또 조급함의 충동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덫을 딱 놔가지고 그 상황으로 몰아가는 이런 계략을 첫 번째로 쓰고, 또 두 번째 계략은 심한 전염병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그냥 병 자체가 아닙니다. 예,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사회 전체의 집단적인 혼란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염병을 좀 확, 확산시켜서 적용하자면 뭐 부동산 열풍 이런 것도 심한 전염병과도 같은 그런 현상을 만듭니다. 그거 안 하면은 큰일 날 것 같이. 아, 우리 메르스 돌아다닐 때 어땠어요? 아, 교회 예배도 타격을 줬잖아요. 성도들도 아유 저 성도 메르스 걸린 거 아니야? 콜록콜록만 해도 막 곁에 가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막 인간관계를 파괴시키는 이러한 그 현상들을 우리가 이미 겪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자기가 자기를 방어하고 자기 세계에 갇혀버리게 만드는 이런 게 바로 전염병이에요. 사탄이 놓는 계략이다. 그 올무와 전염병에서 보듯이 우리가 이 환란의 청정지대에서 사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뭐 재난에서 동떨어진 무슨 신세계에서 따로 살림 차리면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땅의 현실 한 가운데에서 지금 그 현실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덫에도 안 걸리고 또 사람들의 그 물결, 전염병의 물결에도 휩쓸리지 않을 수 있는 그 이유는 상황을 피해 다녀서가 아니라 사 절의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피하기 때문이다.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도가 하나님께 피한다.
성도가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할 때 우리에게 벌어지는 환경이라는 것이 보이는 환경만이 아니라고 했죠. 그죠? 보이지 않는 매우 영적인 환경이 있는데 하나님 안에 피한다는 그 사람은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이 매우 영적이라는 걸 스스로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 현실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피해가는 사람이에요. 영에 묻을수록 손에 뭐 잡힐 수 있는 그 수단을 잡지 하나님을 어떻게 찾겠습니까? 그 두려움과 공포를 이용해서 파는 상품이 보험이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더 생길수록 이것 보험 들고 저것 보험 들고 막 해서 쓸데없는 돈들만 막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정, 진정한 그 영적인 그 현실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날개 아래, 그죠? 지존자의 그늘 아래, 그 최적의 피난처가 거기다 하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오 절도 결국은 이 삼 절의 올무에 해당되는 것인데 오 절과 육 절에 이제 또다시 우리를 찾아오는 재앙의 종류를 얘기했지만 결국은 오 절은 올무고 육 절은 전염병이에요. 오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 이거 우리가 막을 수도 없고 은밀한 데서 차, 에, 에, 찾아오는 재앙인데 이게 다 올무예요. 사단이 노는 올무입니다. 육 절에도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이것도 다 전염병적인 이 모든 무리 집단적으로 찾아올 수 있는 사회 혼란과 공포를 대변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칠 절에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왜요? 아, 여기에 나오는 칠 절에 그 내 오른쪽, 뭐 내게 가까이, 그게 뭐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이다. 결국 재앙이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도 우리가 얼마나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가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를 더럽히면 더럽힐수록 그 더러움을 통해서 이게 파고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지켜가는 만에서는 이러한 재앙이 우리를 닥칠 수가 없다. 이 구 절과 십 절에 보게 되면 이 사실이, 이 사실이 더 명백해져요. 구 절과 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밖의 현실은 뭐냐? 하나님 밖에서 현실은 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악인들의 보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똑똑히 볼 거다. 하나님 안에서 바깥 세상을 볼 건데 악인들이 보응당하는 것을 반드시 볼 것이다 했습니다. 그럼 누가 악인이냐? 이 악인을 정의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없다 하는 그런, 그런 사람들인데 그냥 단순히 하나님 없어요 이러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악인들이라는 거예요. 이 악인들을 얘기를 하자면은 매우 영적인 존재들에 대해서도 상당한 문을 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존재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 악인들이 보면은요, 마술도 믿어요, 마법도 믿어요, 마녀도 믿어요. 예? 그들에게는 귀신들도 또 뭐예요, 그 존재하는 것으로 믿습니다. 좀비들, 요즘 막 그 영화의 그 테마가 되는 것이 좀비들이잖아요. 드라큘라, 악마 이런 거 다 알아요. 용, 뱀, 예? 그리고 죽은 조상도 영으로 떠돌아다닌다. 이렇게 영적인 세상에 대해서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영적인 존재들도 알고 신들도 알고, 일본의 신들의 숫자가 얼마, 얼마나 된 줄 아십니까? 일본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의 숫자가 팔백만이에요. 팔백만. 그렇게 많은 어마어마한 신들, 영들을 인정하면서도 철저히 하나님은 거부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거부하는 게 바로 악인들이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그 결과가 재앙이라는 거예요. 재앙. 그러니까 성도가 악인의 꾀를 쫓잖아요. 악인의 생각을 갖잖아요. 악인의 가치관을 따르잖아요. 그럼 무엇을 자초하는 거예요? 재앙을 자초하는 거예요. 영적 세상을 몰라서 당하는 게 재앙이 아니고요. 알고도 너무 영적인데도 하나님을 부인해서 당하는 보응이 바로 재앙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을 당하는 최소 단위, 또 재앙을 피하는 최소 단위를 우리가 십 절에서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십 절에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장막이라는 단어예요. 내 장막. 이 장막이라는 건 집이에요. 집. 집. 이 몰, 이 앞에는 너 하나의 개인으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그렇지만 재앙이 네 집에 가까이 못하리로다. 이 장막을 얘기합니다. 왜 장막을 얘기했을까? 우리가 너무 이 사회 교육에 찌들려 있다 보니까 모든 걸 개인적인 사회로 이해하고 해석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초반부터, 인류의 초반부터 모든 구원은 집 단위였습니다. 집 단위. 심판도 집 단위예요. 그 집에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도 하나님의 구원이 아닙니다. 뭐 누구의 사위는 농담으로 여겼다라 해가지고 벗어났을 때 롯의 가족들은 구원받지만 그 사위들은 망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 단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한 사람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다른 의미가 아니라 바로 집을 지키는 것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꾸로 나 하나가 그런 신앙을 벗어나게 되면, 그렇다고 하면 이 집 안에도 또한 환난을 가져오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 특별히 이 하나님이 그 집의 신앙의 머리로 세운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신앙의 머리. 뭐 그게 남자만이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없어요. 아니, 노아의 집은 물론 남자지만, 그러나 라합 집은 어땠어요? 라합 집은 여자가 신앙의 머리잖아요. 다윗이라는 왕가가 다윗으로도 나라가 지켜졌지만 에스라라는 왕후를 통해서도 민족이 지켜졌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머리로 세우냐는 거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신앙의 조상은 남녀 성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신앙의 머리로 세운 사람의 책임에 따라서 이 그 집안의 여러 가지 환경이 좌우가 될 수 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정말 중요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다시금 새겨볼 필요가 있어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집안의 신앙을 또 전파하시려는 또 의지를 또, 의지를 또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신앙인이 지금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내 자신이라고 내 스스로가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찾으시는 신앙의 모습은 무엇인가? 이 모습을 오늘 우리가 결론으로 얻어서 기도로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이 신앙인의 모습 세 가지예요. 첫째는 십사 절의 말씀인데 십사 절의 말씀에 두 가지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 한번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찾으시는 하나님의 그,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나를 사랑한다. 그 모습을 하나님 우리에게 찾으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즉 이랬어요. 이걸 우리가 좀 설명하자면 하나님을 가장 우선에 두고 사는 거예요. 나의 입에서도 이십사 시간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툭 건드려도 주여, 툭 건드려 하나님, 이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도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이 현실이에요. 뭔 일이 터져도 하나님이 하시지. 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구나. 이런 거예요. 모든 일을 하나님부터 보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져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부터 보는 그런 사람이에요. 사랑이라고 해서 뭐 감정에 따라 왔다 갔다 그런 게 아니라요. 이 사랑이란 것은 완전히 그 중심에 하나님을 놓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그 모습을 성경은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있느냐 그러는 거예요. 있느냐. 두 번째로는 읽었듯이 그가 내 이름을 안즉 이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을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찰하십니다. 야, 쟤가 나의 이름을 아는가? 이 안다. 하나님 존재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어, 이걸 알고 사는 거예요. 아, 사귈 때 우리가 뭐 성, 통성명만 하고 끝나지 않잖아요. 그 더 깊이 있는 속을 알듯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평생에 하나님을 배워온 세월이 묻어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움직이실까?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상황이 딱 닥쳤을 때 내가 떠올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음 행보는 어떤 식으로 이어질까? 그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또 하나님을 체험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한 걸음을 뛰실까 하는 것까지 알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이름을 안즉 이런 의미죠. 그 이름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이신다. 이렇게도 약속을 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어떻습니까? 마지막으로는 십오 절인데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마지막 하나님이 찾으시는 모습은 간구하는 모습이에요. 간구하는 모습. 이게 그냥 어떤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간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는 거예요. 의지. 의지예요. 그냥 내가 필요할 때에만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하나님에 대한 간구라는 것은 하나님께 피하는 그 실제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적인 행동. 영적 현실을 아는 행동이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모습이다. 만물의 최고의 통치자, 그죠? 우리를 가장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최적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들고 가서 상황을 맡기는 것, 그게 바로 이 간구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은 어떻게 임한다고요? 십오 절에 그와 함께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상황 종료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 상황은. 뭐 복잡한 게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방패막이가 되어 주셔서 사 절에 나오듯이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신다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을 다하십니다. 이 진실함인 건 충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충성을 다해야 되는데 정작 그, 그 뜯어보니까, 상자를 뜯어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다, 예, 우리를 섬겨주시는 모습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래서 재앙이 일어날 때, 뭔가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할 때 얼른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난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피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재앙은 하나님 주변에서 왕창왕창 이렇게 시끄럽게 막 이렇게 일어나다가 잠재해지는 거예요. 잠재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잠재워진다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그 안에 생존자가 이제 그, 그 눈에 띈다는 거 아닙니까? 재앙은 사람을 죽이는 일인데 거기에서 재앙이 지나가고 남은 사람은 생존자잖아요. 그 생존자의 모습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오 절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영화예요. 우리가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생존했으니 그게 뭐예요? 장수입니다. 십육 절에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리라. 그래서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요, 굉장한 특징이 생깁니다. 그거는 남들은 다 죽어 넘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생존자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멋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우리 주님의 은혜예요. 이 성경 안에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썼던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이잖아요. 그죠? 천사들을 명령해서 어, 그 지킨다 하니까, 그래? 그럼 너 뛰어내려봐. 그러면 하나님이 너 발에 돌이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지켜줄 거 아니야. 하고 이 사탄이 성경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이 딱 그 반대 말씀을 제시를 하셨죠. 그런데 사람들이 의외로 나는 하나님 앞에 들어가지도 않고 하나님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나 아니나 요거를 시험할 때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의 약속도 알아요. 그런데 의외로 하나님 안으로 드러나지 않, 들어가지는 않고 하나님이 확인되면 내가 들어갈게요. 이런, 이런 식으로 버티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겪는 게 뭐예요? 재앙이에요. 그 재앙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아이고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들어오는 이런 어리석은 결론들을 얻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말씀을 맺으면서 천상천하의, 천상천하입니다. 천상천하의 최상의 생활 공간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안입니다. 하나님 안은 우리의 실제적인 현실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고 전능자의 이 그늘 아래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지휘하고 계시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때 혼자를, 혼자라고 보지 마세요. 하나님의 군단이 함께하는 나 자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나 혼자가 아니라 나의 집이 나와 함께하는 그러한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배우고 또 하나님께 피함으로써 정말 영광을 누리시고, 그리고 남은 생애에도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만족함으로 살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현실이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영도 짓고 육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만물이 바로 영육간의 모든 현실을 품고 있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악한 영들만 우리가 있는 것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그 거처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그러한 사람을 찾아다니고 계시지요. 우리를 보시옵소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로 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현실을 우리 주님이 막아주십니다. 하나님, 오히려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더 단순한 모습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어떠한 일을 닥칠지라도 하나님께 피할 수 있게 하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생각들, 복잡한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